말도 안 되는데? 아니, 어찌 이래 남을 수가 있노? 기가 막힐 기야. 아니, 어떻게 이게 죽지 이러면서, 그제?
와 이리 좋아, 너?
어? 아, 이게 리드샷 하면 기분 좋잖아. 차 타고 달리는 새끼 이렇게 싹 가주면.
오,
리드샷은 언제나 기분이 좋지. 오른쪽 갈게. 다리 안 건널게.
그래,
아, 뭐고? 다리 안 건널게. 다리 건널까?
그래.
건너야겠다.
서클 안 봐도 되겠는데.
이거 건너고 어차피 다시 또 건너오면 돼. 필요하면. 저기 화염병 던지고 난리 났네, 오른쪽에. 어, 기름이 없네. 오케이, 바로 건너가자. 저 큰 다리 건너자.
바로 큰 다리 건너자.
어. 좋은 생각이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죽었지? 20명밖에 안 남았네. 홍다 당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털렸다. 그냥 지나갈게.
아이,
Oh yeah. Ruins. 어, 알았다, 알았다. 갈게, 갈게. 그리고 어차피 들어와야 된다, 알지? 무슨 말인지 알지?
오른쪽으로 바로 가자.
언덕으로.
왼쪽 언덕 위험하다. 아,
미안, 미안, 미안. 힘이 없다. 저 루인스에서 넘어와야 되는데 쟤네를 보는 게 어때?
내 붕대 한 두 개만.
붕대 없다. 구상 가져가라.
하나도 없다. 없다고?
구상 물어, 구상 물어.
됐다. 나 도핑으로 씹으지 뭐. 구상 세 개 있다.
얘 다리 건너 올라나? 저쪽을 좀 째야 될 것 같은데?
야, 우리 반대편 능선 보이지? 1번 핑. 두 명 있거든.
아, 있나?
어, 저 안 비나?
어디 있노? 나 왜 안 보이나?
반대 능선에 있다, 얘가.
언덕에 있나?
어, 1번 핑. 둘이 내려오네. 그냥 굳이 안 싸워도 될 것 같고.
이쪽으로 오면 thank you고.
나 왜 안 보이노?
쟤네가 아까 통과할라 했던 것 같거든.
아, 저 멀리 있나? 멀리 있나?
아니, 식생에 가렸다, 지금.
어,
지금 도로 건너고 있을 게라. 올라올 것 같은데.
요 앞에.
통과할 거면 여기서 통과하자 하면서 올라올 것 같다. 가까이 오면서 온다 해.
음. 어, 저 온다. 이쪽에. 바로 앞에.
오케이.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오면. 야, 뒤에 놈 쏠 준비됐나? 준비됐나?
근데 지금 안 보인다. 나이스. 한놈 어디 쐈노? 그쪽이가. 다른 놈 하나 있을 낀데.
하나 오른쪽으로 쭉 달리던데. 내 윗각 봐줄게. 니 거기 유지해라. 그냥 깔끔하게 양각 잡으면 된다.
술탄 깠다잉.
야, 씨 어디 있노?
여기 내 뒤에.
파밍했나?
안 묻다, 안 묻다. 야, 어디인지 몰라서 아직 안 묻다.
됐다. 필요한 거 다 묻다.
다 묻나? 야, 어디 있노? 야, 연막 안에 있나?
모르겠다. 임마 지금 개찝찝하다. 벌써 빠지지 않겠나?
빠져가 저 돌산 뒤로 완전히 돌아 올라갔나?
어, 그럴 것 같은데.
가자, 그럼 올라가자.
임마가 역으로 우리 잠글 수도 있겠다. 나쁜 생각하는.
음,
아, 하긴. 이쪽에 올라왔다.
어디? In circle이가, 아웃 서클이가.
얘 in circle이다.
저 언덕 위? 막루 있는 쪽이가 아니면은 밑에가?
아니, 밑에.
왼쪽?
어. 스마트 핑 찍을게. 저 돌 뒤.
스마트 핑 오케이.
앞각 유지해라. 앞각 유지해.
음, 음. 나이스. 오, 뭐고?
뭔데?
이거 자가 니한테 저 쏠라 했다.
와.
술탄 먹고, 프라이팬 먹고.
내가 우리 통다 놓쳐가지고 이거 애들. 하, 왔어도 벌써 왔겠는데.
괜찮다. 쟤네 아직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 언덕 올라가서 먹을까?
요 왼쪽에 여기 돌.
응. 여기 위치 좋아 보여.
그러자.
아, 근데 요는 또 위에서 또 양각 맞을 가능성도 있어가지고. 아니면 아싸리 돌자. 돌산 타고. 돌산 위에서만 안 맞으면 된다.
야, 그로자 있다. 야, 개머리 필요하나?
이 있다. 그 도핑할 거 좀 있나? 구상은 9개인데. 구상 좀 줄까?
구상 9개라고?
응, 3개 줄게.
아니, 나 구상 많다.
맞나? 그럼 일단 다 먹게.
나 5, 1, 2.
응.
어, 뭐.
어, 오케이. 글로 갈게. 돌자. 근데 우리가 돌아갖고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려면은 더 돌아야 되나? 이거 돌아서 올라갈 수 있나?
아니, 여기 못 올라간다.
아니, 왼쪽으로 말이야. 돌면.
아, 이거 돌면 점프하면 내리막길 나오거든. 근데 이거 낙대 모지게 입는다.
응, 천천히 천천히 점프 안 할게. 어, 요 위에 있다. 요쪽에 있다. 빨간 쪽에.
아이, 우리 여기 왼쪽에 돌 먹자.
왼쪽에 돌.
아, 여기 개안크든.
오케이, 간다. 응, 괜찮지.
한, 요 정도 1번 핑? 에서 온 것 같은데.
이건 없는 것 같다. 여기는 몸 숨기기도 괜찮네.
야, 니가 밑에 안 봐라. 내 오른쪽에서 오는 애들 볼게.
밑에? 밑에 어디? 여기?
어.
여기는 여기로 올라올 수가 없는데?
알파에서 인자 올라왔을 수도 있다. 저, 야, 확인. 1번 핑. 얘는 아직 in circle 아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갈게, 내 갈게.
얼굴 보여주지 마.
응. 요 앞에 버기 있고.
야, 이번아.
음.
일로 와봐. 그냥 여기 무적자리에서 존버하자.
와, 요런 데가 있네.
치킨 몰락하면 EJ 하자.
오케이. 내가 오른쪽 볼게. 니 왼쪽 봐라.
오케이. 열심히 보고 있다.
저쪽이네.
야, 밑에 붙었다.
요쪽이네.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어. 오지마. 사운드 세지마. 들리지?
얘네 내 쪽으로 온다.
오른쪽에 쏜다. 양각이네. 깔끔한 양각이네.
요 밑에 있는 아들이 답답하다. 결국 우리한테.
서클은 됐다. 밑에
개딸피, 개딸피. 딸피다 이자. 밑에.
감자 내한테 자꾸 하거든.
음,
위에서 우리 보고 있다 알고 있어야 돼.
음.
와, 몇 갠데 진짜. 얘네 좀 살려줘. 진짜 너무 많다 감자. 적당히 많아야지.
사운드.
둘 다 오른쪽으로 갔는데. 아, 위에서 본다.
연막 깐다.
오케이. 나이스 판단.
뭐 온다.
와, 잠시만. 너무 아프다.
하나 더 까줄게.
아니. 야, 왔다, 왔다, 왔다. 그 밑에 있는데, 바보 새끼. 밑으로 갔다.
나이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내 밑에 있거든? 하나 기절. 얘 라스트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요거 라스트인데? 요 밑에 구석탱이에 빈대 들어갔거든? 니랑 내 사이 알지?
어. 감자 까볼까?
감자 있나? 어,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어, 많다.
바로 들어가, 그거다. 제대로 들어갔다. 나이스! 아따.
와, 나이스.
좋았다.